그러나 부활체는 사실 먹어야 부활체도 생명을 보존한다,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여기서의 이 상황은 저들의 그 의구심을 풀어주시기 위해서 먹지 않아도 될 이 부활의 신령한 몸을 갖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보여주시기 위해서 생선을 잡수신 것이기 때문에 부활체는, 신령한 몸은 먹어도 그만 안 먹어도 그만이다. 우리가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죠. 우리가 이 땅에서는 먹는 즐거움이 엄청난 즐거움이고 기쁨 아니겠습니까? 예. 온통 TV에서도 그냥 맛집 찾아 전국 팔도 강산을 그냥 <laughs> 돌아다니면서 탐방 기사를 쓰잖아요. 예. 근데 하늘나라에서는 부활체로서의 신령한 몸이 살게 될 하늘나라에서는 먹는 것이 이 땅에서 생각하듯 그런 그 큰 즐거움 중에 하나가 아닐 것 같아요. 정황상 보면 미루어 짐작할지니. 자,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늘나라에서의 긍정적인 이러한 그 부분들은 이 땅에서 우리가 긍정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했던 그것과 비교했을 때 비교를 할 수 없을 정도로 극한 그런 그 기쁨들이기 때문에 말로 다 표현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부정적인 것은 우리 말로 얘기할 수 있잖아요. 여기서 있었던 죽음 거기 없대. 여기 있던 슬픔 거기 없대. 여기 있던 눈물 거기 없대. 여기 있던 실패 없대. 여기 있던 그런 어떤 쇠약하고 병들고 하는 이런 경험들 거긴 없대. 자, 이건 우리가 쉽게 이야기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이 땅에서 느낄 수 있는 기쁘고 즐거움, 이것에 대한 하늘나라에서의 기쁘고 즐거움은 상상을 초월하기 때문에 말로 표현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다시 돌아오셔서 요한복음으로 돌아오세요. 자, 20절. 주께서 오셔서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안부를 물으신 후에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가라사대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자, 일단 그렇게 해서 이제 문을 닫힌 문을 통과해서 들어오신 주님께서 손의 상처, 옆구리 상처 다 보여주시고 그것이 다 확인되어져서 그 결과로 어떻게 됐어요? 아, 주님께서 부활하셨다 하는 것은 사실이고 바로 지금 우리가 만나고 있는 그 주님께서 부활하신 예수님이시다 라는 사실도 이제 확인됐어요. 자, 그러니까 얼마나 기쁘겠어요. 얼마나 그 기쁨이 정말 충천하겠습니까? 죽으셨던 그 예수님, 장사 지낸 바 되어졌던 그 예수님께서 이렇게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부활 전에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으셨던 그 몸이 아니라 그것을 극복한 초월한 몸으로서, 신령한 몸으로서의 예수께서 나타나셨으니 이제 얼마나 기쁘겠어요. 자, 그러자 이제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것은 이제 앞으로의 복음 사명을 위해서 저들을 세상 가운데 파송할 것을 지금 예비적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이 말씀이 구체적으로 성취되어진 것이 어디입니까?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속을 위해서 하늘나라로부터 이 세상 가운데로 우리 주님을 보내시지 않았습니까? 결국 어떤 의미에서 파송되어 오신 것이나 다름없어요. 그렇듯이 이제는 예수께서 제자들을 훈련시키신 후에 이제는 그 제자들을 세상 가운데 파송하시겠다는 거예요. 자, 파송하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이 말씀을 하시고 저희를 향하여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 그 다음 말씀 보세요. 너희가 네 죄든지 사하면 사하질 것이요 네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자, 여기 21절과 23절만을 떼고 보면 이거 어디서 이것이 이 말씀이 성취되죠?
오순절.
예, 사도행전에서 우선 1장 8절에서 1장 8절에서 성령이 임하게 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온 땅 끝까지 이르러서 내 증인이 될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잖아요. 바로 그 말씀이란 말입니다. 그 다음에 죄를 정죄와 또 사죄와 이런 능력을 발휘하겠다 하는 얘기는 뭐예요? 오순절 이후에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복음을 증거할 때에 받는 자에게는 죄사함이, 거부하는 자에게는 정죄가 주어질 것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것을 왜 제가 먼저 말씀드리냐면 이것을 알아야지 이것이 앞으로 오순절 때 성령이 강림하셨을 때 그때를 중심으로 해서 일어날 미래 사건이란 말입니다. 이걸 염두에 두셔야지 23절이 이해가 되는 거예요. 23절을 바르게 해석할 수가 있어요. 22절을. 자, 이 말씀을 하시고 저희를 향하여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 이게 그런 의미에서 난해한 구절이란 말입니다. 이걸 문자적으로 해석을 하니까 온갖 그 기도원에서 성령을 받으라 이런단 말이에요. 에? 될 법한 일이에요? 말도 안 되는 일이. 그야말로 무식한 사람들 앞에 놓고 무식의 극치를 지금 표출하고 있는 거죠. 아니에요. 지금 이 말씀은 결국 앞뒤의 얘기를 먼저 우리가 그래서 말씀드린 거예요. 언제 사건이에요? 오순절 사건이란 말입니다. 오순절 성령께서 성령 강림한 이후에 복음이 흥왕되게 역사되고 또 파급됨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무리들이 일어나게 되고 그들로 하여금 교회가 생기고 그들로 하여금 메시아 왕국, 보이지 않는 메시아 왕국이 세워지는 새 창조의 사역이 이제 일어날 것에 대한 이거 뭐예요? 미래지향적이고 예비적인 그런 그 하나의 사건을 미리 비유적으로 상징적으로 묘사하고 있는 그런 광경이란 말입니다. 자, 이와 같은 식의 사건이 어디 있었어요? 창세기 2장 17절인가요? 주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흙으로 지으셔서 만들어 놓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니 그 사람이 뭐가 됐어요? 생명이 됐다. 그 말씀에 대한 그 말씀과 병행되는 지금 사건이란 말입니다. 이것이. 그래서 다시 말해서 성령이 임하게 되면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복음의 역사가, 새로운 창조의 역사가, 새로운 거듭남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이다. 바로 그렇게 서로 연결시키는 거란 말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에스겔서 37장을 보시게 되면 거기 주님께서 에스겔을 골짜기로 인도하시면서 뭐가 보이냐라고 했을 때 뭐가 보였어요? 37장에 죽은 자의 뼈들이 가득 골짜기를 메우고 있었단 말입니다. 이들이 살 것 같으냐? 예, 주께서 허락하시면요. 주께서 저들에게 생기를 불어넣으실 때 그 뼈들이 어떻게 해? 두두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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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그냥 마저 돌아가면서 뼈가 맞아지고 거기에 핏줄이 살이 가죽이 입혀지니까 뭐가 됐다고요? 큰 군대가 됐다. 그게 뭐예요? 그걸 우리는 옛날에 저 역사적 이스라엘의 회복으로 봤잖아요. 참 이스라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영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말미암아 거듭나게 되어질 새 이스라엘 아브라함의 참 후손들 교회란 말입니다. 교회. 자, 그와 같은 사건을 비유적으로 연결시키면서 그 연장선상에서 이제 성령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창조, 재창조의 시대가 도래할 것을 지금 비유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말씀이란 말입니다. 자, 그런데 참 안타깝게도 지금 이 자리에 누가 빠졌어요? 어떤 제자가? 네? 이 자리에 어떤 제자가 빠졌어요? 이 엄청난 지금 사건과 또 파송의 사명을 약속하고 계신 이 자리에 누가 빠졌어요? 도마가 빠졌다고. 지금 예수님의 그 제자는 엄밀하게 사도와 연관시킬 제자는 몇 명이에요? 12명 중에서 누가 빠졌죠? 가룟 유다가 빠졌잖아요. 가룟 유다가 빠졌잖아요. 그럼 몇 사람 됐어요? 11사람인데 그 11사람 중에서 지금 이 자리에서 누가 빠졌어요? 도마가 빠졌단 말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도마 얘기가 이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도마 얘기, 그 자리에 참석하지 않았던 도마 얘기가 나온다. 또 보지 않은 것이 보고 믿는 것이 복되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을 보게 되면 바로 보지 않고 믿는 것이 얼마나 참 복되고 중요한지 의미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나름대로 이 사도 요한은 강조를 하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염두에 둘 수가 있겠죠. 자, 24절 보세요. 두 번째 이제 도마의 불신과 회복이라는 이런 제목으로 살펴볼 건데, 우리가 그런 노래, 그런 복음송도 있죠. 의심 많은 도마, 뭐 그런 것이 있는 것으로 기억되는데, 자, 한번 보세요. 24절. 12제자 중에 하나인 디두모라 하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그 전 광경에서 모습에서 열 제자만 있었다는 것이죠. 그 앞에 기사 속에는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금방 우리가 봤잖아요. 네. 그러자 도마가 가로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그냥 상처를 보지 않고는 정도가 아니라 손으로 손의 상처에 손을 집어넣어보고 진짜 상처인지 거짓 상처인지 옆구리에 창자국에 손을 넣어보고 진짜 창자국인지 대충 그려놓은 시늉만 하는 거짓 상처인지 확인해보고 그때야 믿겠다. 어떻게 보면 아주 야무지고 똑똑한 것 같죠? 그런데 또 다른 측면에서 보면 불신의 어떤 극치라고 할 수 있죠. 3년 동안 함께 주님과 제자로서 따라다니던 그가 이렇게까지 확신을 확인을 해야, 검증을 해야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겠다라고 하는 이 모습 속에서, 이러한 그 표현 속에서 그의 어떤 이중적인 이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떻습니까? 혹여라도 우리들 안에도 성경의 말씀 중에 어떤 말씀은 다 믿겠는데 이 부분은 아직도 미심쩍다. 아직도 내 안에 의구심을 불러 일으키고 있다. 이런 부분 혹시 없어요? 실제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